사랑하는 영혼, 오늘 나는 당신의 곁에 앉아 있습니다. 당신이 나를 보지 못하더라도 나는 당신의 마음의 무게를 느낍니다. 네, 나는 그것이 아프다는 것을 압니다. 그것은 절대 치유되지 않을 것 같은 상처처럼 아프고 무시하려고 해도 당신의 마음 깊은 곳에서 흐르는 슬픈 음악처럼 아픕니다. 당신은 왜 이 아픔이 이렇게 깊은지 궁금해 본 적이 있나요? 왜 그렇게 오랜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이 있는지? 나는 당신에게 이야기를 하나 해줄게요. 당신과 같은 여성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동화에서 나온 것 같은 강렬한 사랑을 만났습니다. 그는 친절하고 배려가 깊었으며 그들이 함께할 때 그의 눈은 빛났습니다. 하지만 많은 이야기처럼 인생은 그들을 갈라놓았습니다. 사랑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들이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상황들 때문이었습니다. 그녀는 계속 나아갔고 적어도 그렇게 하려고 했습니다. 결혼하고 아이를 낳고 삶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밤의 고요함 속에서 모든 것이 조용해질 때 그녀는 여전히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그는 나를 기억할까? 나는 여전히 중요한 존재일까? 그 여자는 바로 당신입니다. 사랑하는 당신. 그리고 나는 당신이 그녀와 마찬가지로 그 고요한 아픔을 지니고 있다는 것을 압니다. 잊혀졌는지에 대한 질문의 아픔. 아마도 그는 앞으로 나아갔고 당신은 여전히 그의 조각을 마음에 간직하고 있다는 생각의 아픔. 그러나 오늘 나는 당신에게 모든 것을 바꿀 진실을 전하러 왔습니다. 그는 당신을 결코 잊지 않았습니다. 네, 나는 믿기 힘들다는 것을 압니다. 결국 시간이 흘렀고 기억들은 희미해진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모르는 것은 당신과 마찬가지로 그도 이 이야기의 한 조각을 지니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그들이 함께한 순간들, 웃음, 꿈, 그리고 심지어 눈물까지도 기억합니다. 그는 당신이 그리운 마음을 느끼고 있습니다. 비록 그것을 표현할 방법을 모르더라도. 이제 나는 당신이 깊게 숨을 쉬고 느끼도록 하고 싶습니다. 아픔을 느끼세요. 그것은 현실입니다. 침묵의 무게를 느끼세요. 그것은 당신의 이야기의 일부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다른 무언가를 느끼세요. 희망. 당신이 지니고 있는 이 아픔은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훨씬 더 큰 무언가의 시작일 뿐입니다. 당신은 이 아픔이 아마도 당신을 준비시키기 위해 존재한다는 것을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당신이 느꼈던 사랑이 진짜였고 그래서 싸울 가치가 있음을 보여주기 위해서요? 네, 나는 싸우는 것이 얼마나 불가능하게 느껴질 수 있는지 압니다. 당신이 그렇게 지치고 피곤할 때, 그러나 만약 내가 그가 고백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한다면?
만약 내가 우주가 당신과 그가 다시 연결될 수 있도록 음모를 꾸미고 있다고 말한다면? 사랑하는 당신, 나는 믿기 힘들다는 것을 압니다. 결국 당신은 그렇게 오랫동안 기다려왔고 그렇게 많이 울어왔으며 그것이 가치가 있었는지 수없이 물어보아 왔습니다. 그러나 오늘 나는 당신이 나를 믿어주기를 원합니다. 당신을 인도하는 주변의 천사들을 믿어주세요. 진실은 진정한 사랑은 결코 죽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잠들어 있을 수 있고 숨겨져 있을 수 있지만 항상 되돌아오는 방법을 찾습니다. 이제 나는 당신에게 질문하고 싶습니다. 이 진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나요? 왜냐하면 그것은 당신을 흔들게 할 것입니다. 안도감을 가져다 줄 것이지만 동시에 감정의 소용돌이도 가져올 것입니다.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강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그동안 많은 것을 겪어왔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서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주는 당신의 이야기의 다음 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다시 한번 깊게 숨 쉬어보세요. 공기가 당신의 폐 속으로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느끼세요. 당신의 심장이 뛰는 것을 느끼세요. 당신이 살아있고 여전히 많은 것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내가 이야기한 그 이야기처럼 당신의 행복한 결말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가까이에 있습니다. 오늘 나는 당신이 이것을 당신의 마음에 간직하기를 바랍니다. 그는 결코 당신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곧 그는 당신에게 그것을 보여줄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까지는 느끼도록 허락하세요. 꿈꾸도록 허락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랑이 어떤 아픔보다도 크다는 것을 믿도록 허락하세요. 사랑하는 영혼, 나는 당신을 특별한 곳으로 안내하고 싶습니다. 아픔이 완화되기 시작하는 곳, 가장 어두운 순간조차도 당신이 결코 혼자가 아니었다는 것을 깨닫는 곳, 편안히 앉아 눈을 잠시 감고 햇살이 당신의 피부를 감싸는 넓은 들판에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부드러운 바람이 속삭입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나는 당신이 오랫동안 세상의 무게를 짊어지고 있는 것처럼 느낀 것을 압니다. 아무도 당신이 느끼는 깊이를 이해할 수 없을 것처럼요. 그러나 오늘 나는 당신이 천사들이 당신의 곁에 있으며 당신의 손을 잡고 눈물을 닦아주고 있다는 것을 알기를 원합니다. 그들은 당신이 흘린 모든 눈물, 당신이 기다릴 가치가 있었는지 의문을 가졌던 모든 밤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당신을 위해 전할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당신은 결코 잊혀지지 않았습니다. 또 다른 이야기를 해줄게요. 당신과 같은 여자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사랑받고 있는지 수년간 궁금해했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편지를 쓰기로 결심했습니다. 일반적인 편지가 아니라 우주에 보내는 편지였습니다. 그녀는 종이에 자신의 모든 의문, 두려움, 그리고 특히 자신의 소망을 적었습니다. 그녀는 느꼈던 사랑, 여전히 그녀를 미소 짓게 하는 기억들, 그리고 언젠가 그가 돌아오기를 바라는 희망에 대해 썼습니다. 그녀는 몰랐지만 그 순간 세계의 반대편에서 그는 역시 글을 쓰고 있었습니다. 그는 결코 말할 용기가 없었던 모든 것들을 종이에 적었습니다. 그는 당신의 향수 냄새, 당신의 웃음소리, 그리고 여전히 당신이 그리운 마음에 대해 썼습니다. 네, 사랑하는 당신, 바로 당신에 대해요. 이 이야기는 진짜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주는 시간과 거리를 초월하여 마음을 연결하는 놀라운 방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나는 당신이 그가 당신을 그리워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안도감을 느끼기를 바랍니다. 그가 당신을 기억하고 있다는 것, 그가 여전히 당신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다는 것. 나는 당신이 오랫동안 기다릴 가치가 있었는지에 대해 궁금해했음을 압니다. 이 감정을 간직할 가치가 있었는지 의문을 가졌던 것처럼요. 그러나 오늘 나는 당신이 이해하기를 원합니다. 진정한 사랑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시간이 걸릴 수 있고 어려울 수 있지만 항상 돌아오는 방법을 찾습니다. 이제 당신과 함께 운동을 하고 싶습니다. 종이 한 장을 가지고 써보세요. 당신이 느끼는 모든 것을 써보세요. 당신을 여전히 미소 짓게 만드는 기억들, 당신이 여전히 간직하고 있는 꿈들, 그리고 언젠가 그가 고백할 것이라는 희망에 대해 써보세요. 누구에게도 보여줄 필요는 없습니다. 이 편지는 오직 당신의 것입니다. 그러나 글을 쓰면서 당신은 엄청난 안도감을 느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이러한 감정들이 더 이상 당신 안에 갇혀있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들은 마침내 날 수 있는 새처럼 풀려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당신, 저는 아직 의심이 남아있다는 것을 압니다. 아직 두려움이 있다는 것도 압니다. 하지만 오늘 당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아는 안도감을 느끼길 바랍니다. 그도 당신을 그리워하고 있다는 것을 아는 것이죠. 그도 당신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곧 그가 당신에게 그것을 보여줄 것입니다. 오늘은 이 마음을 가슴에 담아두세요. 당신은 결코 잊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천사들이 당신 곁에 있으며 당신의 모든 걸음을 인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주는 당신과 그를 다시 함께 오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